아마 유튜브에서 이렇게 고급 정보 알려주는 사람은 없을 거야. 진짜로 수년 전에 수백만 원에 거래되던 실제 업장용 닭개장 레시피 알려줄게.
근데 업장용 레시피는 따라하기 좀 힘들던데.
그래서 가정용 레시피로 수정을 해왔어. 시작! 먼저 큼지막한 닭 한 마리를 준비한 다음 닭의 꽁지를 잘라줘. 그리고 뒤집어서 배 쪽에 있는 떡지방을 가위로 잘라줄 거야.
배에 지방 잔뜩 껴있는 모습이 우리 형이랑 완전 똑같잖아.
이제 닭가슴살과 닭껍질 사이에 가위를 넣어서 닭껍질을 잘라준 다음 닭껍질을 잡고 다리 쪽으로 쭉 잡아당겨줘. 그럼 이렇게 껍질만 깔끔하게 벗길 수 있을 거야. 그리고 냄비에 물을 부어준 다음 벗겨진 닭을 넣고 50분간 푹 삶아줘.
형, 벗겨놓은 닭 껍질은 버리는 건가요?
저 맛있는 걸 대체 왜 버리니? 닭개장의 풍미는 저 껍질에서 나오는 거란다. 믹서기에 벗겨놓은 닭껍질과 소주, 생강을 넣고 곱게 갈아줘.
껍질에서 잡내가 나지 않을까요?
신선한 고기에서는 잡내가 나지 않는단다. 닭이 삶아지는 동안 야채 손질을 할 거야. 반으로 가른 대파는 2cm 간격으로 잘라주면 되고 청양고추는 다져서 무는 나박썰기로 준비해주면 돼.
초보자들은 나박썰기가 뭔지 몰라요.
모르면 보고 따라하면 된단다. 그리고 닭개장에 절대 빠지면 안 되는 토란대를 손질할 건데 토란대는 굉장히 손질이 까다롭기 때문에 그냥 데쳐서 나온 데친 토란대를 사용할 거야.
아니, 뭐 이렇게 재료 준비가 힘들어.
여기서 끝이 아니다.
뭐가 또 남았다고?
닭개장에 닭이 빠지면 안 되잖아. 삶아진 닭을 건져서 얼음물에 넣고 살을 발라줄 거야. 이때 닭가슴살 안쪽은 굉장히 뜨거우니까 조심해야 한단다.
그리고 또 조심해야 할 점이 있나요?
살을 바르다 보면 닭다리를 자꾸 뜯고 싶어질 거야. 그때 잘 참아야 한단다.
아,
이제 냄비에 곱게 간 닭껍질,
저거 믹서기 청소는 어떡할까요?
궁금해할까봐 맨 마지막에 넣어놨어. 식용유, 대파, 고춧가루, 다진 마늘.
아니, 고춧가루가 뭐 이렇게 많이 들어가?
이것도 부족해서 조금 더 넣었단다. 먼저 한번 볶아서 닭기름을 뽑아줘.
형, 탈 것 같은데요.
아직이야. 조금 더 볶아줘야 깊은 맛이 나온단다.
진짜 탈 것 같은데요.
지금이야. 닭을 끓인 육수를 부어준 다음 닭고기, 무, 데친 토란줄기를 넣어줄 거야.
육수는 얼마나 부어야 하는데요?
처음에 1.5리터를 부어주면 되고 중간에 물이 너무 졸아들면 조금씩 더 넣어주면 돼. 그리고 국간장과 멸치액젓으로 간을 맞춰준 다음 무가 익을 때까지 끓여줄 건데 국간장과 멸치액젓을 넣었는데도 싱겁다 싶으면 부족한 간은 꽃소금으로 맞춰줘. 마지막으로 숙주와 청양고추를 넣어준 다음 소고기 다시다와 순후추로 부족한 맛 잡아주면 닭개장 끝!
형, 닭개장인데 소고기 다시다 말고 치킨 스톡을 넣어도 되나요?
치킨 스톡을 넣어도 맛있는데 소고기 다시다를 넣어줘야 국물이 묵직해지면서 우리가 아는 닭개장스러운 맛이 난단다. 아 맞다. 믹서기 세척하는 방법도 알려줄게. 믹서기에 물을 반 좀 안되게 부어준 다음 주방세제와 계란 껍질을 넣고 돌려줘.
계란 껍질을 넣는다고?
계란 껍질이 믹서기 칼날을 닦아줘서 쉽게 세척이 가능하단다. 뚝딱! 친절한 뚝딱이형 채널에 올라오는 레시피들은 내 책에 나오는 검증된 레시피를 우선적으로 올릴 예정이란다. 1분 요리 뚝딱이형 레시피북을 가지고 따라한다면 더욱 편하게 따라할 수 있을 거야.